부진지. 주차장도 엄청 넓고 뷔페 식당 방문 차량 절대 주차 금지. 오, 여기 뷔페도 있나 보네? 아, 양문 한식 뷔페. 여기하고 경쟁하는 데인가 보네. 아, 별거 다 넓다. 어, 눈 보십시오. 눈이 엄청 많이 쌓였어요. 어, 여기 찐빵집도 있는데? 오리살. 안녕하세요. 어, 네? 아, 호, 혼자요. 어, 우와, 돈가스 봤어.
충전했지? 충전.
예, 예. 아니, 아니, 이거 바로 찍으면 됩니다. 아, 저 촬영하고 있는데 좀 괜찮나요?
네?
촬영해도 좀 괜찮아요? 먹는 거?
사장님?
예.
딴, 딴 분들은 저거 좀
어, 아니, 저만, 저만 나오고.
아, 아, 알겠습니다.
세겐 정식이 뭐예요?
함박 생선 돈가스 세 가지.
함박 생선 돈가스 세 가지.
얘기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야당에서는 어쨌든 김명수 대법원장 부분을 집중적으로 어떤 얘기를 하면서 김대건 원장을 비판을 하고, 여당은 또 이 김 부장판사의 거취 부분만을 비판하거든요. 저는 둘 다 문제가 있다라고 봐요. 대법원장의 발언이라든지 거짓말, 이것도 문제가 있고, 박 부장판사가 거취를 해서 공개한 이런 부분도 부적절하다라고 양쪽을 굉장히 비판적이고, 그래서 어떤 사법부의 미래를 위해서 두 사람 다 거취 문제를 결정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자. 세겐 정식. 세겐 정식이 저 세겐 정식으로 주세요.
정식이요.
네, 밥 좀 많이 주세요.
네. 네.
우리 작은 어떤
네, 돈가스 함박, 치킨가스, 생선가스 이렇게 세 종류가 나온답니다.
이미 신뢰가 깨질 대로 갈 때까지 간 겁니다.
어, 배가 너무 고.
오죽하면 녹음을 하겠습니까? 그 상황까지 갔겠어요. 대화를 아까도 보면 김 대법원장 얘기 중에도 그 전에 저 사람이 대화를 뭔가 사표하려고 했습니다.
예.
전에도 내가 얘기했지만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걸 봐서는. 근데 이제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임 부장판사가 아, 뭔가 이 녹취를 좀 해놓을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나.
예.
우리 사실 저도 그렇지만 이거 녹취를 해서 이게 간단한 조작에 의해서 녹취를 우리가 할 수 있지만 그걸 결심하기까지는 굉장히 깊은 고뇌가 따릅니다.
아, 오늘 아까 거기서 밥을 먹고 왔었어야 되는데. 음, 일단 스프가 나오네.
예, 그런데 하필이면 그런데 대법원장과 부장판사가 만나는 자리에서 부장판사가 녹취를 결심한다라는 것은 이건 단순하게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상당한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임 부장판사의 아까 해명도 저는 그것도 그렇게 진실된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국민 보기에 사법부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대법원장과 부장판사의 공방, 또 정치권에서 자신들이 외교를 했다가 진실인 것처럼 얘기하는 이런 부분은 그야말로 이걸 종합적으로 좀 우리가 보고 판단해야 되지 않나 싶고, 어쨌든 이 사법부는 그래도 우리 사회의 최고의 어떤 이 정치 도구이기 때문에
맛있네.
예.
김 대법원장께서 아까도 뭐 열차를 하신 말씀이지만 좀, 좀 생각을 깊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자, 앞서도 전해드렸습니다만 임성근 부장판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제 공은 헌법재판소로 넘어갔습니다. 사상 초유의 법관 탄핵 심리 절차가 시작이 된 건데, 이번 탄핵 소추 사건에서 가장 큰 변수라고 하면 이게 아무래도 이게 얼마나 하기 전에 임성근 부장판사의 지금 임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어, 스프가 고소합니다.
네, 맞습니다. 임 부장판사 지난해에 십 년마다 돌아오는 연임심사 대상자였지만 연임 신청하지 않아서 어, 오는 이월